네, 안녕하십니까, 최조입니다. 오늘은 네, 진짜 네, 여러분 놀라지 마시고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레고 오늘 레고 그 화면에 보면 레고 마리오라 뜰 거예요. 네, 그래서 다들 보고 아실 건지만 네, 정답입니다. 레고 마리오. 이 레고 마리오 아시는 분들은 웬만한 분들 다 아실 것 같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리는 건데, 간단히 요약하시면 레고 마리오는 기존 레고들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왜냐면 이렇게 뜨거든요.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 소리 사운드는 뭐 어느 장난감에 있죠. 뭐 네, <clears throat> 레고에도 있을 것 같고. 자, 근데 이거는 핸드폰이랑 연동이 돼서 직접 게임 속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현실의 레고 마리오, 아니, 현실 마리오 게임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레고로. 자, 어떻게 플레이를 하나 이렇게 물으실 것 같은데, 자, 여기 보시면 슈퍼 마리오 레고 이런 게 있어요. 요걸 까셔야 되는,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하는데, 저는 이미 레고 마리오 사기 몇 분 전에 다운로드를 받았고요. 왜냐? 미리 하고 싶어서. 네, 다운로드 받으려면 좀 오래 걸리고, 다운로드 영상 하면 레고 마리오 뜨는데, 이 스타터팩 레고 마리오를 구매하시려면, 처음 구매하려면 이거부터 사셔야 돼요. 가격은 79,900원인데요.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에만 마리오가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토관, 여기 보면 토관, 이 깃발 지점은 여기에만 들어가 있고, 아마 물음표 박스도 여기만 들어가 있을 것 같네요. 그냥 제 추측이고. 네, 근데 물음표 박스는 원래 이런 저런 데서 들어가 있는 걸로. 아, 네, 밥 먹는 중이에요. 밥 먹어서 밥 먹고 또 찍는 거예요. 자, 여러분, 가위를 이용할 건데 가위도 조심하셔야 돼요. 칼보다는 안전해요. 자, 여기를 뜯을까요? 아니면은 여기를 뜯을까요? 어디를 뜯을까요? 저는 여러분 뜯는 거는 선택인데 어디 뜯고 싶으신지는 마음대로 하세요. 근데 저는 여기 앞부분을 뜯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앞부분이 아니면 뒷부분을 뜯어서 좀 납작하게 해도 돼요. 뭐 또 제 레고들 다 그렇게 납작하게 해놨거든요. 지금까지 산 레고들은 다 요즘 들어서 레고 정리를 좀 하거든요. 이게 너무 네, 되네요. 자, 이제 공개합니다. 와, 여러분, 아, 진짜 너무 떨려요. 자, 요거 벌리고, 자, 어? 설명서 여기 있네요. 네, 설명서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건 설명서가 아니네요. 네, 솔직히 저 그냥 참고로 여러분, 설명서 이거 구매하신 분들은 이거 설명서 없는데 왜 설명서 있다고 착각하시냐 이런 생각하실 것 같은데, 네, 지금 네, 저도 알고 있어요. 그냥 장난으로 해본 소리고. 자, 여기 보시면 이거 사라고 광고하는 거거든요, 거의. 네, 지금 제가 산 이 스타터팩 있는 마리오. 그리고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게 좀 비싸요. 쿠파성. 쿠파성이 아마 여기서 레고 마리오 중 가장 대형 제품일 거예요. 네, 그러면 자, 해봅시다. 자, 설명서가 없는데 어떻게 만들까요? 이런 댓글이 있을까봐 자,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거는 설명서가 아니라 그냥 광고지입니다. 자, 진짜는 여기 있습니다. 핸드폰이 무슨 설명서예요? 이런 소리 할 수 있지만, 네, 저 잠시만요. 네, 핸드폰이 무슨 설명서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설명서입니다. 어떻게 할지는 조금 이따 지켜보고요. 지금 일단은 마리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 영상에서 나와서 살지 말지 이거 진짜 고민해서 겨우 하나 득템했습니다. 자, 와, 여러분, 이게 레고 마리오입니다. 이거 사용하실 때 AAA 건전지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 AAA 건전지 제가 좀 이따 갖고 올 거고요. 자, 1번으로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설명서가 따로 필요 없는 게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그리고 옷이 어디 있을까요? 이것도 있죠? 여기 있다. 요거 또 뜯어야 돼요. 1분만 뜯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연결할게요. 네, 연결 완료. 자, 다음엔 여기 노란색을 연결해 주시고, 됐다! 레고 마리오. 자, 그러면 이거는 빠질 수 있어요. 왜냐, 이거에 또 새로운 그런 게 있어요. 자, 보시면 여기 다양한 옷들을 끼워 놓을 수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이 옷들을 끼워두면 이게 요거에 옷 끼워두는 거거든요. 요즘 다양하게 나왔어요. 이 파이어 이거 끼면은 그 fireball이 나가는 거고요. Magic fireball. 그 클래시 로얄이죠. 네. 이건 날아다닐 수 있는 거. 이거는 너구리 마리오. 그리고 이거는 막 고양. 이 게임 속 그거를 그냥 그대로 한 거예요. 되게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만 솔직히 제가 아쉬운 점은 요게 알차게 들어있는 제품이 아니고 그냥 기초적인 것들만 좀 들어가 있는 거여서 그게 조금 아쉽다고 보겠습니다. 그럼 저 건전지를 좀 가져올게요. 자, 요거를 귀에 꽂고, 자, 건전지를 넣으면 되는데 AAA 건전지 3개를 꽂아 넣어야 합니다. 여기 AAA 건전지 3개가 있고요. 자, 저 잠깐 드라이버 좀 가져올게요. 네, 드라이버를 가져왔어요. 여기를 일단 분해하시고 소요시키겠습니다. 자, 아이고. 아, 이거 AA 두 개면 돼요. 세 개가 아니네요. 또 장난감들 다 세 개여서. 자, 여기 보면은, 자, 이게 보통 다 플러스 버튼부터 시작하는데 이건 다 뒤로 꽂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꽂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나는 필요 없어요. 이제 이거 건전지는 빠이빠이. 혹시 몰라서 다 가져와 봤거든요. 자, 이제 이거를 다시 통 안에 껴놓을게요. 자, 이게 잃어버릴 걸 방지해서 이거 안 빠지게 해놓은 것 같아요. 네, 못 빠지게. 자, 그래서 요거 건전지는 이 건전지는 뭐, 아, 건전지가 아니라 이거 드라이버는 이렇게 안 되게 해둘 것 같고요. 자, 이제 그러면 우리 레고 마리오를 만나볼게요. 자, 다시. 자, 갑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카메라 잠깐 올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 나오면 여기 이렇게 연동이 돼요. 자, 여기 보면은 예를 들어 얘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블루투스를 핸드폰에 연결해서, 네, 그리고 그 전에 이것도 한번 조립해 볼게요. 이거는 제가 따로 구매한 거라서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Go go let's go 갑시다. 자, 이건 뭐냐? 자, 이거 뭔지 대충 알 것 같아요. 감이 와요. 자, 근데 여긴 좀 좋은 게 스티커 붙이는 게 없어요. 레고 사면은 그게 제일 끔찍해요. 스티커 엄마야? 망했네. 네, 어쩔 수 없고요. 자, 설명서를 볼게요. 그래서 요건 또 친절하게 설명서가 같이 들어가 있었군요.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것도 얼른 만들어 봅시다. 자, 아, 요분들 참, 제가 이거 제가 뜯은 거죠? 어쨌든 자, 해봅시다. 저는 요거 랜덤 박스를 샀으니, 아이고 이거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자, 자, 그리고 여기다가 불을 붙입니다. 여기도 바코드 인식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요. 바코드 인식. 요거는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계속 가볼게요. 자, 요걸 연결해 주시고, 요것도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주시면 짜잔. 그리고 여기 불꽃도 해주시고, 짜잔. 자, 점점 괜찮아지고 있어요. 이제 뭐가 네, 사람이 아니죠, 얘는. 네, 악당 형태가 완성되고 있어요. 제가 저 솔직히 말해 슈퍼마리오 정확히 잘 몰라서 대충 아는 게 몇 개 있고 모르는 게 좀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슈퍼마리오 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부탁합니다. 자, 바코드가 여기 이렇게. 이거 다 스티커라는 거예요. 네, 거기서 다 붙여주셨다. 레고 회사에서 참 친절하고 이거 다 붙여주셨어요. 아주 친절하시죠? 역시 너무 레고가 다 스티커 붙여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진짜 큰 오산인 것 같네요. 이렇게 스티커 안 붙이는 것도 있고 붙이는 것도 있다, 그 말입니다. 됐습니다. 이게 바로 그거. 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 거니까 카메라 돌릴게요. 네, 카메라 돌렸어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 건데, 만들어 보기 전에 핸드폰 블루투스 연결해야죠. 아이고. 네, 마리오가 환영을 해주네요. 자, 얼른 블루투스 연결합시다. 자, 여기 보면은 시작 누르고 이렇게 영상 한번 보시죠. 이렇게 만들 수, 여기서 이렇게 설명서가 있어요. 네, 대생건 연결하고, 자, 블루투스 연결. 잠시만요.